아! 왜?
물 튀겼어.
나는 조개가 니 싸다고 때린 줄.
아니, 눈에 레알 정확하게 들었어.
모녀 레시피. 쟤 다 퍼서 씻어.
다? 어떻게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문지르면서 서로 너무 문지르면 또 깨지니까 잘.
깨지는 거 아니야? 아!
왜?
물 튀겼어.
나는 조개가 니 싸다고 때린 줄.
아니, 눈에 레알 정확하게 들었어.
처음 맞은 줄.
아니야, 진짜 왕 큰 게 들어왔다고. 아, 나 억울해. 이거 짠물이었잖아.
야, 물 튀었는데. 아?
이거 물도 여기다 부었단 말이야.
아, 씨알 좋다, 조개.
바지락.
아, 바지락이 조개 일종이야. 근데 다르긴 개뿔 달라.
달라.
야, 어디에 뻘 있는 애기 있는갑다. 야, 그렇게 많이 봐봐. 이거 엄청 많다는 거는 뭔가 애기가, 뻔든 애기가 있어, 이거. 자, 골라낼 때는 이걸 이렇게 쥐고, 한 두세 개 쥐고, 이런 둔탁한 소리가 나면 이거 알이 들어있는 거야.
응.
근데 뭔가?
그냥 이거 마주쳐서 나는 소리 아니야?
그니까, 근데 이 속에가 뻘이 들어있는 애기는 뭔가 투명하게 뭔가 속이 빈 소리가 나. 한번 해봐. 부딪히게 좀 해봐, 서로. 앵가에 좀 떨쳐. 진짜 조개 뒤지겠다. 멍청한 소리가 나야 돼. 네 대가리 소리처럼. 됐어, 됐어.
난 진짜 모르겠다.
됐어, 됐어, 됐어. 뭐 상하진 않았으니까. 오, 이거 이상해. 이거 봐봐, 방금.
왜? 소리다.
얘가 죽은 거네. 죽어 깨진 조개. 이거 패스.
Nope.
틀리지? 그거 보지. 그지?
공명이 더 많이 들어있어.
틀리지?
그러면 뭐가 들었다는 거야?
야가 그게 뻘이 들었거나 속이 죽었거나 속에 뻘이 든 애기 있지. 뻘만 죽은 조개 껍데기에 뻘이 가득 찬 애들이 있거든. 입 다물고 있는 애들. 응, 그만 것들 있어. 됐어. 자, 저기다 1리터 물 담아서 여기다 부어. 응. 자, 소금 좀 함정 익었어. 3숟가락. 자, 조개가 이거 바닷물인가? 응.
응.
그리고 숟가락 2개.
왜?
2개 담궈. 쇠 성분이 있으면 애들이 해가.
잘.
뭐 애기들이 밤이 돼야 해감을 하거든.
아.
이렇게 빛이 안 들어가게. 근데 너무 까가면 애들이 숨 못 쉬니까 딱 이 정도.
이미 죽은 거 아니야, 쟤네?
이대로 가만히 놔두고. 자, 이거 하고 우리 이런 사이에 육수 끓이게 냉동실에 멸치 갖고 아, 15개?
엄마가 그냥 해.
그냥 한 줌, 더 해. 불 켜자, 손.
이만큼?
됐어, 됐어. 붓자. 육수 1리터, 물 1리터 받아와.
됐어. 자, 물 가만히 부어. 자, 부어 얼른. 자, 일단 1리터로 다시마. 일단 이거 10분 후에 건지게 다시마 3쪽 넣었다. 됐어. 자, 10분 후에 다시마 건지자.
10분 지났으니까 다시마 건져줍니다. 앞으로 25분 약불로 끓여줍니다.
네, 이제 1시간 정도 했다. 자, 1시간 정도는 꼭 해야 돼. 30분 하면 해감 다 안 돼. 오프. 숟가락 끈. 쟤 봐봐, 쟤들 살아있는 거 봐.
아침이다 이것들아.
이빨 웃고 있지.
오, 우와.
응, 응.
낮이다 하고.
수저 건져내고, 이제 흔들흔들 씻어. 뜬물, 쌀 뜬 물, 1000ml 추가줘. 가만히, 가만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한 960ml?
뭐래. 그래.
탄다, 타.
끓여야지, 끓여. 밑에 닦어. 자, 집된장 한 숟갈하고.
평생.
<laughs> 좀 그러네. 반반 해야 돼, 반반.
안 떨어지는지?
그래야 맛나.
그냥 넣어.
아, 그 넣어서 이제 그거 가리가 되도록 걸러.
나 이거 처음 해봐.
씻어, 쑥.
뭐야, 쑥이 이게 다요?
그게 3,000원이고 더 이상 쑥이 없대.
개웃겨.
아직 쑥이 안 나오고 이거 진짜 들판에서 그나마 진짜 야생. 찐이야, 찐. 하우스 쑥 아니라.
쑥떡 먹고 싶다, 쑥떡. 뭔가, 오, 스킬이 생겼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잘하고 있어. 자, 이제 조개 넣어, 조개. 조개 투하.
조개다가?
가만히 넣어, 안 튀게.
아, 나 진짜 이런 거 넣는 거, 조심해주세요.
No! God, please, no! No!
Good!
조개 입 벌리면 마늘 한 숟갈 넣고 쑥 넣으면 돼.
자, 짠! 이빨.
입 벌린 거, 그래, 그래.
입 벌렸지롱.
자, 얼른 이제 투하해. 쑥,
다 넣음.
그래, 그래. 잘 건져내고.
뭔가 장인의 손길 같다, 그치?
마늘 한 숟갈 넣어.
오케이.
그래. 쑥은 마늘 많이 넣으면 안 돼.
셀까?
응. 약하게 줄이고 이대로 뚜껑 5분만 담갔다가 이제 먹으면 돼. 끓였다가. 꽉 닫지 마. 넘치니까. 모녀 레시피.